플랭크 따위를 해서 기를 수 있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강도 높은 윽 운동을 시키면 안에 있는 이십 퍼센트 지근 비율이 높은 심부 코어 운동, 심부 코어, 몸통 안정화근, 자세 유지근, 호흡근, 횡격막, 골반기지, 복근근막, 등허리근막, 얘네들은 스위치를 못 켜고요. 밖에 있는 애들이 평상시에 자기 습관대로 복부를 쥐어짜고 사는 사람들은 복부를, 똥꼬 바지, 똥꼬로 바지 먹는 사람들은 그 습관으로 쥐어짠다고. 그러면 얘는 자꾸 스위치가 또 안 켜져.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그러면 어떻게? 탄력성이 없어지는 거예요. 선생님 아까 말씀드려 주신 대로 bulging 되는 느낌, 골반 바닥이 밀려나는 느낌이 항상 있어야 돼. 근데 항상 이걸 의식하고 생각하고 하면 이것도 막 머리가 터져요. 알아차림은 진짜 한두 번, 두세 번, 어, 알아차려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자동으로 스위치가 켜지게 한번 내리고 해주고 나를 놔주고, 이게 자꾸 무의식의 의식화, 의식의 무의식화를 계속 반복을 해주는 거죠. 근데 남이 보면 춤이지만 이것만큼 효과적인 게 없는 거예요. 거기에 가장 좋은 움직임이 택견 품밟기예요. 근데 손바닥이 안 닫혀 있으면 어떻게 된다? 상체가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손바닥을 닫아주기 위해서 제가 웰빙밴드를 개발하고 그렇게 해온 세월이 지금 이제 이십 년 가까이 되잖아요. 그걸 이제서야 지금 정리가 된 거야, 선생님들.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하다가 지금 여기를 이렇게 흥분해서 얘기를 했지? 아까 무슨 얘기하다가? 무슨 얘기하다가?
몸통,
몸통?
몸통 안정화.
몸통 안정화?
어, 몸통 안정.
몸통 안정화?
오늘, 오늘 실습할래요.
아니야. 오늘 실습할 내용 맞아요.
오늘 배울 거.
그래서 오늘 실습한 내, 내용 첫 번째. 첫 번째가 뭐냐면 산전산후의 기본은 이 몸통 안정화 시스템을 제대로 내가 활성화시키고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거예요. 산전산후운동 전문가 과정은 림프랑은 달라요. 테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테스트를 사전 테스트를 먼저 해보고 세 가지를 할 거예요. 외발서기. 외발서기를 눈 뜨고 하고 눈 감고도 해요. 그리고 이걸 내가 테스트로 할 땐 스톱 테스트라 그래서 골반을 어떻게 잘 안정화시키는지를 어, 본인이 확인하는 걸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누워서 active straight leg raise라고 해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테스트를 할 거예요. 세 번째는 택견 품밟기 테스트예요. 택견 품밟기를 못한다.
대부분 못해. 헵번도 딱 못해. 비욘드 촬영하기 전에 너무 못해가지고 내가 뚜껑 한번 열었다가 닫았어. <laughs> 이게 골반바닥과 발바닥의 링크, 그리고 무릎이 자꾸 안으로 돌아가.
무릎 아파서 그렇더라고.
어, 그거를 확인을 좀 해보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intrapelvic movement 첫 번째, 그리고 오늘 더 들어갈 건 뭐냐면 심부만 깨워서 복근을 차곡차곡 차곡 동원시키는 Star Is Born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레이디 가가의 Shallow라는 음악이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하는, 이걸 저는 미주신경 활성화 운동법이라고 엄마들의 몸공부 유튜브에는 올려놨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아파는요, 미주신경이 활성화돼야 복근은 잘 동원돼요. 그걸 어떻게 동원시키는지를 실습을 해보고요. 첫 번째. 두 번째, clamshell과 back bridge twist. 세 번째, 슈퍼맨. 슈퍼맨을 저는 어떻게 하죠? 외회전시켜서 팔을 웰빙밴드로 손바닥 닫아서 허리 뒤에 둘러서 엉덩이부터 깨워서 슈퍼맨 하죠?
네.
그리고 코브라. 그 단계를 시퀀스를 실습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햄스트링 스트레칭. 그렇게 해서 발의 내재근 활성화. 이것까지 했을 때 어떻게 어떻게 느낌이 다른지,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 항상 테스트를 할 때 사전 테스트하고 사후 테스트를 각각에 맞춰서 해보는 게 좋아요. 오늘은 그렇게 되도록이면 그렇게 실수. 그거는 다시 재학습하면 돼요.
음.
그게 골반바닥 넓히기예요. 선생님한테는.
음, 네네네네.
예. 그거 하시면
아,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발견은 골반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호흡에 집중을 할 때 골반 바닥이 이렇게 늘어나도 되나 할 정도로 풍선이 순간 숨이 들여, 들여 마셨을 때 너무 과하게 풍선이 부풀어지는 것처럼 밑이 빠질 듯한 듯한 느낌이 한두 차례 정도 있었어요.
음, 음, 아주 좋은 거예요. 그게 bulging이라고 해요. 예. 예. 그게 bulging이고 그게 eccentric contraction, 길어지는 수축이고, 그걸 느끼셔야 되는 게 여태까지 한 번도 못 느끼고 산 거예요.
아, 네. 네, 그러면 실변이, 실변이나 실금이 있을까봐 늘 쪼였죠. 거꾸로, 저는.
아, 그게 오면.
네, 네.
그거를 해야 타이밍을 맞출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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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속근, 재빠르게 탁 잡아주는 근육을 키우는데 최고인데 그걸 여태까지 자기가 안 하고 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만 딱 하면 선생님은 그냥 백 퍼센트 괜찮아질 거라고 나는 믿고요.
음, 음, 음.
지금이 퍼펙트 타이밍이라는 게 이 상태로 가면 선생님 우리가 몇 살까지 살지 모르는데 그때는 정말 똥 지리면서 다녔을 거예요. 사회생활 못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걸 털어놓고 얘기를 해서 본인이 조정을 했을 때 정말 아름다운 웰 다잉을 맞는 거죠.
음, 네, 네.
끔찍하게 죽는 날을 어, 제발 죽었으면 좋겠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서 연명치료 받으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죽는 날까지 웰빙을 누리면서 살다 갈 수 있는 몸이 될 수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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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